결혼 준비를 하는 신부님들이 얘기하는 것 중 하나가 결혼 준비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큰 비용이 발생되니까 결혼 준비를 할 때 가장 많이 걱정되는 게 아무래도 예산인 것 같아요. 우리가 평소에 돈을 한 번에 몇백만 원 또는 천만 원까지 쓰진 않잖아요. 평소에 쓰지 않았던 이 엄청난 금액을 과연 어떻게 써야 가장 합리적일까? 이런 생각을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예요. 남들도 다 이 정도는 한다. 인생에 한 번뿐이다. 라는 말에 흔들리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결혼 준비를 하면서 비용을 아낄 수 있는 팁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결혼 준비할 때 이것은 절약할 수 있겠다, 자제하면 좋겠다 싶은 것들을 정리해 봤어요. 모든 걸 다 줄일 수 없겠지만 어떤 것들을 줄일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는 게 나중에 조금이라도 덜 후회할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방향으로 줄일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혼하기 전에 알아봐야 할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식장, 드레스, 스튜디오, 예물, 청첩장, 집, 가전제품 이외에도 굉장히 많죠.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신경 써서 준비하는 것 중 하나가 스튜디오 촬영인데요. 촬영을 예쁘게 다 찍고 나면 셀렉일을 정해서 다시 한번 스튜디오를 방문하게 돼요. 그리고 수백 장의 사진 중에서 앨범과 액자에 들어갈 잘 나온 사진 스무 장 정도를 고르게 되는데 기본 장수가 넘어가면 한 장당 삼에서 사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됩니다. 마음에 드는 사진이 많아서 육십에서 칠십 장을 고르면 나중에 빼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 과감하게 추려가며 골라야 해요. 그리고 액자의 경우 기본 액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추가 비용을 내고 변경을 하게 되는데 스튜디오 액자가 시중보다 비싼 편이니 신중하게 생각해 보는 게 좋아요. 금액을 추가하다 보면 숫자에 덜 민감해져서 덜컥 결제하게 되는데요. 예쁘면 추가금이 붙는다, 결혼식에 액자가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고 상담하면 추가금 방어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신랑님 예복의 경우에는 맞춤, 기성복 또는 대여를 하는데요. 평소에 양복을 입을 일이 거의 없다면 기성복 또는 대여를 추천해요. 신부님은 드레스에 큰 비용이 발생하는데 신랑님은 맞춤을 하지 않으면 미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성 브랜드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맞춤보다 더 합리적이에요. 향후 몇 년 동안 양복 입을 일이 없을 것 같다 하면 대여가 나을 거예요. 실제로 대여복을 입고 예식하는 신랑님도 간혹 있으시거든요. 대신 맞춤 양복을 하게 되면 스튜디오 촬영 수트를 서비스로 대여해주니 어느 방법이 나은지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해요. 부모님 한복을 보면 요즘에는 거의 대여를 해요. 간혹 맞춤을 하는 분도 있긴 하지만 흔치 않습니다. 한복도 시간이 지나면 유행이 바뀌고 평소에 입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대여를 추천해요. 대여이지만 맞춤처럼 몸에 맞게 가봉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신부님들이 드레스 투어를 할 때 샵에서 메이크업과 헤어를 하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메이크업과 헤어를 결혼식 당일처럼 하고 가야 어떤 드레스가 잘 어울리는지 알 거라고 생각해서 하고 가는데 기본 메이크업만 하고 가도 충분해요.
그리고 헤어는 드레스샵에서 로우 포니 또는 로우 번으로 해주어 전체적인 느낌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드레스 투어는 본식 드레스를 결정하는 게 아니고 샵의 드레스 분위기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맞는지 또는 나의 체형과 어느 정도 어울리는지를 보는 거예요. 드레스 투어는 사진을 찍을 수도 없는데 이십에서 삼십만 원의 메이크업을 받고 가는 것은 고려해 봐야 해요. 그리고 혼주 메이크업을 신랑 신부님과 같은 샵에서 해야 할지 따로 해야 할지 고민되실 거예요. 보통 부모님들은 웨딩홀 안에 있는 샵 또는 부모님 댁에서 가까운 샵에서 진행하십니다. 웨딩홀 안에서 받으시면 아무래도 이동 동선이 어렵지 않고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본식 날에는 신랑 신부님도 아침부터 바쁜데 신경 쓰일 수 있고 비용 면에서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부모님이 서운하지 않게 말씀드려서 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예식 이 부에는 신부님이 드레스를 많이 입기 때문에 헤어 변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부에는 하객들이 식사를 시작했기 때문에 드레스를 서둘러 환복하고 이동해야 해요. 거기에 헤어 변형까지 하려면 시간이 빠듯하죠. 그 사이에 하객들이 식사를 마치면 인사를 서둘러서 해야 하고 이 부는 생각보다 사진을 많이 찍지 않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헤어 변형을 하지 않고 헤어 액세서리만 바꿔도 다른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어요. 웨딩드레스 하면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웨딩 슈즈일 거예요. 이럴 때 하나 산다 라고 생각하고 구입하는 분도 있는데 드레스샵에서 같이 대여를 해주기 때문에 구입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스튜디오 촬영에서 사용하거나 본식 드레스의 디자인에 따라 발이 많이 보이는 경우에는 구입하는데 적절한 가격에서 구입하는 것을 추천해요. 지인에게 예식을 알리는 청첩장의 경우는요. 수량을 넉넉하게 주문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에는 모바일 청첩장을 더 많이 보기 때문에 예식장 보증인원보다 적게 해도 모자라지 않아요. 가격이 다른 준비 비용보다 비싸지 않기 때문에 꽃장식도 하고 싶고 실링 왁스 스티커도 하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지인들은 보통 날짜와 시간만 확인하고 보관하지는 않기 때문에 신경 쓴 만큼의 반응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가격에서 결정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그리고 결혼준비 예상 금액 중 큰 부분을 차지하는 가전 가구의 경우를 보면 새로운 집에 새로운 물건들로 꾸미고 싶은 생각이 정말 클 거예요. 그런데 구입 시에는 예뻤는데 나중에 취향이 바뀌거나 식구가 늘어나면 가전 가구도 바꾸고 싶어질 테니 풀세트 가전 가구보다 하나하나 맞춰가는 것이 좋을 수도 있어요. 정말 필요한 침대, 티비, 냉장고, 세탁기 같은 제품은 마련하고 공기청정기, 스타일러 같은 제품은 그 이후에 구입해도 늦지 않을 거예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하길 잘했어 라고 뿌듯해하거나 이건 하지 말걸 하고 후회하는 경우는 신랑 신부님의 기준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웨딩 촬영의 경우에도 어떤 분들은 어차피 나중에 안 봐 라고 생각해서 최소한으로 할 수도 있고, 인생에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시기이고 가장 젊고 예쁠 때 비용을 들여서 예쁜 사진을 남기고 싶다는 분들도 있어요. 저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나만의 우선순위와 소비 기준을 잘 세워서 가치 있게 소비를 해야 합니다. 평생 한 번뿐인데 제대로 해야지 라는 말에 흔들리지 말고 합리적이고 가치 있는 소비로 둘만의 행복한 결혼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